연방 이민성이 캐나다 유학이나 이민 등을 계획하고 있는 외국인에게 편익을 제공하기 위한 인터넷 웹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연방 이민성 홈페이지에서 Come to Canada를 클릭하면 캐나다 방문 목적과 체류기간, 국적, 신청 지역, 연령 등을 묻고 다음 단계부턴 보다 구체적인 계획을 질문합니다. 교육 수준과 캐나다 취업 경력, 거주 경력, 결혼 여부 등을 묻는 질문이 이어지는데 이렇게 단계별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 답변하면 캐나다 이주 또는 취업할 수 있는 방법들과 신청 절차 등에 대해 알려줍니다. 제이슨 케니 연방 이민성 장관은 외국인들이 복잡하고 까다로운 여러 조건의 신청 절차를 웹사이트에서 먼저 시도해보고 신청이 가능한지부터 절차 방법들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Come to Canada Wizard 온라인은 이주는 물론 취업과 유학, 방문을 위한 사전 길잡이 역할을 하게 되며 자격 적합자는 구체적인 신청 방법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